두 명, 두 명, 세 명, 세 명, 세 명 확인되고 방 오른쪽에 두 명, 왼쪽에 한 창가 쪽 한 명. 깨는 즉시 해머로 깨고 깨는
Man down, man down.
아, 뭐야?
아, can't see anything.
아, 씨발. 내부에 안 보임.
Breaching, breaching.
일단 안 보임. Breaching 해봐.
하나, 둘.
Breaching. 오케이, clear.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층 외부. 3층 외부 일단 clear. 자, snake cam. 일단 비어있고.
Breaching.
정면에 한 명.
오케이, 이쪽 breaching.
Wall shot.
장문으로 Breaching하고 진입합니다.
도망갔어. 살아있어.
쏘지 말아주세요.
자, breaching, breaching.
Breaching.
아! 주사 있어, 있어, 있어. 살아나.
브라보 다 죽었구나. 오케이.
자, breaching. 아, breaching. Flash. Go, go, go. 아, 아까 걔가 도망가가지고.
아, 건물 왜 이렇게 미로 같아.
Breach. 오케이. 걔가 도망가가지고 뒤로 나왔구나.
여기도 보여. 여기 한번 더 깝시다. 준비.
Breach. 잠깐만.
셋, 둘, 하나.
Cam. 아, 안에 안 보이는데. Breach.
Clear. 뭐야?
여기 어디 누구?
아군이죠?
누굽니까? 브라보 팀인가?
브라보, 브라보. 여기 브라보. 3층으로 올라가세요. 알파는 3층.
여기 브라보 3층 올라갈게요.
알파 3층.
여기. Breaching.
Tango down.
둘, 하나. Clear. 화장실. 오케이, clear.
자,
아, 문.
우측 확인.
문 준비. 셋, 둘, 하나. 3층은 직전이구만.
탱고 다운.
행복도.
오케이. 아우, Man down.
영화관이다, 영화관. 유격에 자신 있으신 분. 유격.
한 건물만 올라갈 수 있나?
자신. 유격.
여기 못 올라가네.
이 옆 건물도 올라가시나?
자신. 여기밖에 안 될 겁니다.
아, 그러면 브라보 팀도 같이 올라가.
스파이더맨이요.
자, 브라보 팀 sniper도 저 보고 따라 같이 올라가.
오케이. 확인.
유격. 자신.
와.
어, 뭐야 이거?
아.
망치를 왜 들어? 그래서 나 왜 안, 여기 왜 결계가 있어 나는? 내가 뭘 잘못했나?
오케이. 아이씨.
나 결계야. 이거 못 가, 못 가. 왜 못 가 여기에?
옥상 적 다수 확인.
아이.
바닥에 박힘.
아니 뭐지? 왜 나 안 가져? 나 결계가 있어서 안 들어가지는데 내가 뭘 버그인가?
된다.
아.
지금 뭘 선택을 안 해서 그런 건가? 자, Breach.
VIP 다운.
나는 몰랐네.
분대장 사망.
아, 괜찮아.
여기 계신 것 같은데 여기.
이걸로 구경해보자.
네, 여기 유령분 여기 옆 건물입니다.
그 왼쪽에 한 명 이상. 폭탄 확인.
는 그 엄호해 주시고 색깔 말해주세요. Defusing the bomb. Blue, cut. Purple, cut. Green, cut. Bomb defusing. 적들 공세 예상 조심.